안녕하세요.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제소전화해 조서 위반 시 임대차 관계 유지 여부에 관한 내용입니다. 제소전화해 조서 위반을 두고 당사자 간 눈치 싸움이 치열합니다. 제소전화해 조서는 강제 집행을 제기할 수 있는 집행 권한이지만 조서 위반 자체만으로 임대차 관계도 끝나는 것인지 당사자 간 해석이 엇갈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제소전화해 조서는 법률상 임대차 해지 사유에 해당하는 규정을 채택합니다. 만약 제소전화해 조서를 법원에서 성립 결정까지 받았다면 조서의 위반 시 임대차 계약 해지 사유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임대차 관계 유지는 이와 별개로 건물주의 판단에 따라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. 제소전화해란 소송을 제기하기 전 화해를 한다는 뜻으로 법원에서 성립 결정을 받는 제도입니다. 화해조서가 성립되면 강제집행의 효력을 가집니다. 주로 상가임대차 관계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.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. 세입자가 제소전화해 조서 위반 시 임대차 관계 유지의 판단은 오로지 건물주의 몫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즉, 법률상 건물주는 세입자가 제소전 화해 조서 위반에 대해 강제 집행까지 신청할 수 있지만 세입자에게 기회를 주려는 목적으로 문제를 삼지 않는다면 관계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다만 세입자의 위법 행위를 문제 삼지 않고 임대차 관계를 유지할 때에는 앞서 저지른 위법 행위에 관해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이며 추후 똑같은 위법사항 발생 시 즉각적인 명도에 관해 명확히 해야 추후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반면 건물주가 조서를 위반한 세입자를 용서하지 않고 법 절차에 따라 진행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 경우 세입자가 밀린 임대료를 모두 해결하겠다며 임대차 해지에 대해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마저도 이미 제소전화해 조서를 위반한 사실이 분명하고 법률상 임대차 관계를 끝내도 문제가 없기에 건물주는 세입자를 상대로 강제 집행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한편 건물주의 판단으로 제소전화해 조서를 위반한 세입자를 용서한다면 제소전화해 조서도 유효하게 될까요? 제소전화해는 원칙상 임대차 관계가 유지되고 있다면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 건물주가 세입자의 위법행위도 임대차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면 제소전화해 역시 유지된다는 말입니다. 만약 세입자의 위법행위를 문제 삼아 건물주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강제집행을 신청한다면 어떨까요? 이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었고 세입자를 내보내려는 강제집행 절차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세입자를 내보낸 후에는 제소전 화해의 관계도 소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세입자의 위법사항은 아니지만 계약서상 명시된 기간을 넘겨 계약이 연장된 경우에는 임대차 관계와 제소전 화해는 여전히 유효합니다. 다만 추후 문제 발생 시 강제집행에 필요한 정보인 임대차 목적물의 변경이나 세입자의 명의가 변경됐다면 임대차 관계와 별개로 제소전화의 조서가 유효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오늘은 제소전화의 조서 위반 시 임대차 관계 유지 여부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. 정리하자면 조서 위반의 세입자라도 건물주의 판단에 따라 임대차가 유지 가능하다는 것이고요. 임대차 관계가 유지되는 한 제소전화에도 효력이 유지됩니다. 임대차 관계는 문제가 없지만 조서의 효력이 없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제소전화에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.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엄정숙 변호사의 제소전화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인터넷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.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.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.